안녕하세요. 저한테 시자질을 하고 싶어 작정한 시누 이야기를 하려고 왔어요. 남편 친동생도 아닌 사촌 시누인데 꼴에 시누이라고 어떻게 개족보를 만들어서라도 저를 아래에 두려고 하는 것 같았어요. 나이는 저랑 같지만 남편보다는 어린이 동생인데 말 같지도 않은 억지를 부리는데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평소에 저희랑 가깝게 지냈었다면야 굳이 시자질을 하지 않아도 충분히 도와줬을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한번 대접받아보겠다고 발악을 하는 게 정말 우습지도 않더라고요. 시누이한테 양보해야 하는 게 며느리 도리인 건가요? 설령 어느 분들은 그게 맞다고 하실지언정 저는 절대로 양보할 수 없네요. 제가 팔려온 것도 아니고 죄를 지은 것도 아닌데 시집 왔다고 시자 들어가는 사람들한테 잘 보여야 한다는 것부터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집이 은근 대가족이에요. 제 위로 오빠가 둘이 있습니다. 제 또래의 삼남매는 보기 흔하지 않거든요. 그에 반해 남편은 외동이고 친가 친척이라고는 시고모님 한 분밖에 안 계십니다. 저한테 갑질하려던 사촌 신우도 외동딸이고요. 저희 집도 그렇지만 제 주변 사람들 보면 다 친가보다 외가를 좋아하거든요. 사촌 신우네도 그랬었나 봐요. 시고모님이 결혼 후 시집살이 때문에 고생을 했다는데 힘들 때면 외가인 시댁으로 피신하고 그랬답니다. 그렇다 보니 자연스럽게 그 자식들인 남편과 사촌 신우도 친남매처럼 돈독했다나 봐요. 하지만 저는 그 돈독하다는 말을 받아들일 수가 없더라고요. 이유라고까지 할 건 없지만 솔직히 시고모님 인상도 처음부터 좀 별로였어요. 저희가 한참 결혼 준비하고 있을 적 일인데 남편이 시고모님한테서 연락을 받은 적이 있어요. 결혼하는 상대방, 그러니까 저를 왜 미리미리 인사시키지 않느냐고요. 인사드리는 것쯤 결혼 전에 할 수 있지만 조금 부담스러운 것도 없지 않아 있었고 시부모님도 아니고 시고모님인데 인사는 솔직하게 말해서 결혼 후에 드려도 충분하다고 생각했었습니다. 남편 말로는 시고모님이 앞으로 제대로 된 며느리 대접 받고 살고 싶으면 진작에 남편 가족들한테 인사 먼저 하고 점수 따고 하는 게 당연한 거라고 했다더군요. 그 인사로 앞으로의 제 결혼 생활이 천국 같을 수도 있고 지옥 같을 수도 있다면서요. 이미 시고모님이 시어머니 노릇을 하려고 드는데 사촌 신우도 보고 배운 게 그거일 테니 시자질을 하려던 게 아닌가 싶어요. 그때는 그런 거 잘 몰랐을 때고 저희 시어머니께서도 시외가 사람들은 나중에 기회 되면 천천히 인사해도 된다고 하셨었거든요. 그러니 결혼 전에 시고모님 딱 한 번 뵙는 건데 한 번이면 끝나는 거 저도 괜히 일 만들지 말고 날 잡아서 인사나 한 번 다녀오기로 결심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장소가 참 어이없었어요. 시고모님이 일하던 고깃집으로 저희를 불렀거든요. 시고모님은 평생을 전업주부로 사셨다는데 고모부님이 정년퇴직하고 노후자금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일을 시작하셨다네요. 아무튼 저는 그래도 인사드리는 자리니까 장소 좀 괜찮은 곳 그런 데서 만날 줄 알았는데 한참 일하는 시간에 저희 보고 손님으로 찾아오라니 조금 의아하더라고요. 굳이 거기서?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인사시키는데 무조건 꼭 집까지 찾아가거나 아니면 분위기 괜찮은 곳을 예약한다던가 하는 법은 없지만서도 애초에 그럴 거면 왜 그렇게 인사시키라 난리를 쳤는지 싶더라고요.
제가 남편한테도 꼭 거기서 인사를 드려야 하냐, 그럴 거면 결혼 후에 가도 되는 거 아니냐고 물어봤지만 남편은 기어이 고모가 따로 시간 낼 수가 없다고 가게 아니면 안 된다고 하셨다며 어쩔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고모가 말하길 마음 편하게 그냥 놀러오라고 생각하라 했다는데 솔직히 그땐 시고모님이 가게 사장도 아니고 일하는 직원인데 얼마나 분위기가 프리한 곳이길래 일하는 시간에 가족들 보고 놀러오라고 하는지 싶었어요. 남편도 고모가 일하는 가게로 부른 적은 처음이라며 그래도 거기서 일한 지 좀 오래되셨으니 이제는 그런 눈치는 안 봐도 되는 상황 아니겠냐고 대답했지만 장사하는 가게에 놀러 간다는 게 그렇게 부담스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었네요. 그리고 보통 초대하신 분도 시고모님이고 놀러오라고 하신 분도 당신이니 저희는 당연히 밥은 사주시겠구나 싶었어요. 결국 장소가 확정되었다 보니 저도 좋은 쪽으로만 생각하려고 했었죠. 무슨 날도 아닌데 우리가 언제 또 우리 돈으로 소갈비를 먹겠냐. 모처럼인데 그냥 실컷 배부르게 먹고나 오자 이렇게 말이죠. 그런데 또 마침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가게에 테이블이 꽉 차 있더라고요. 오라고 해서 저희 자리를 따로 예약해 주신 줄 알았더니 그것도 아니었어요. 문 밖에서 거의 1시간을 기다렸다가 겨우겨우 들어가게 되었죠. 그나마 룸 형식의 방으로 안내해 주시더라고요. 룸자리 잡아주려고 더 기다리라고 했다는데 그때가 1월 중순이었는데 정말 너무 추워서 집에 가버리고 싶을 정도였어요. 고깃집이라 옷에 냄새가 벨까 걱정이었지만 그래도 시고모님 처음 인사드리러 가는 자리기도 했으니 롱패딩 안 입고 어느 정도 차려입고 갔었거든요. 그랬기에 이미 그때부터 시고모님에 대한 좋은 인상이 생길 수가 없었죠. 룸에 있었다 보니 홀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몰랐지만 가게 안이 정말 시끌벅적했어요. 고모님이 신경 많이 써주겠다고 주문은 당신이 맛있는 걸로 알아서 줄 테니 편하게 있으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바쁜 날에 공짜 손님으로 룸에 앉아있는 게 참 겪어보지 않으신 분들은 모르실 거예요. 남편한테도 우리 그냥 나중에 날 잡아서 다시 오던가 다른 장소를 잡던가 할까 몇 번을 물었지만 이미 도착했는데 뭐 별수가 있겠냐며 그냥 온 김에 제대로 먹고 인사도 잘 드리고 가자고 하더라고요. 이어서 시고모님이 고기를 가지고 들어오는데 저도 모르게 헉소리를 내버렸네요. 소갈비가 두 접시 가득 쌓여서 들어오는 거예요. 5인분씩 총 10인분이라는데 남편이 고기를 워낙 좋아하기도 해서 저희가 보통 둘이 고기 먹으러 가면 3인분 정도는 먹거든요. 입맛이 돌면 4인분 시켜 먹을 때도 있긴 한데 상황 보아하니 시고모님은 같이 자리에 앉지도 못할 것 같은데 저희가 암만 고기를 잘 먹는다고 해도 둘이서 2배가 넘는 10인분은 조금 말도 안 되는 거 아닌가 싶었죠. 거기에 각종 음료수에 소주 3병이랑 맥주 6병도 같이 가지고 오셨습니다. 제가 술을 아예 입에도 대지 않는 사람은 아니지만 많이 먹어봐야 반병 정도거든요. 남편도 한 병 반 정도가 맥스였고요. 시고모님은 저희 보고 모자라게 먹는 것보단 남는 게 낫다며 그냥 먹으라는 식이었어요. 아무리 통이 커도 그렇지 이건 해도 너무하다 싶었네요. 고기는 당신이 직접 구워줄 테니 잠깐만 기다리라 말하고는 다시 홀로 쌩하니 가버리더라고요. 바쁘긴 엄청 바쁜가 보다 싶었는데 막상 고기를 구워주겠다던 시고모님은 5분이 넘도록 방에 들어오질 않았어요.
마치 저희 존재를 잊은 것처럼 말이죠. 불판이 달궈지다 못해 녹아 없어지겠더라고요. 추위에 벌벌 떨기도 했고 저녁 시간에 밥도 안 먹어서 배가 고팠으니 그냥 저희가 구워서 먹기로 했어요. 둘이서 한 2인분쯤 먹었을까 그제서야 시고모님이 들어오더니 고기를 구워준다니까 왜 벌써 먹었느냐고 한마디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저희 테이블에 또 밥 두 공기에 된장찌개까지 가져다 주더군요. 가져다 준 고기만 먹어도 3일은 굶어도 배가 부를 지경이었는데 결국 남편도 고기가 많은데 밥으로 배 채울 게 뭐가 있냐며 찌개는 손도 안 대고 옆으로 치워놓았어요. 시고모님은 진짜로 고기를 구워줄 테니 잠깐만 더 기다리라고 사라지셨는데 역시나 또 방 근처에는 얼씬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시고모님이 돌아온 건 저희가 더는 못 먹겠다 싶을 정도로 배가 불렀을 때였어요. 그때쯤에는 손님도 많이 빠진 건지 시끌벅적했던 홀에서 들리는 소리도 더 들리지 않더라고요. 고모님도 그때부터는 방에 같이 계셨죠. 저희는 배가 불러서 더는 먹지도 못하겠는데 기어이 남아있는 6인분치 고기를 마저 다 구우시더군요. 그러더니 고기에 냉면이 빠지면 쓰냐고 냉면까지 가져다 주셨고요. 밥하고 찌개야 옆으로 빼놓았었지만 시고모님이 떡하니 옆에서 고기 구워주고 있는데 신경 써서 가져다 준 냉면은 또 안 먹을 수가 없더라고요. 정말 너무나도 배가 불렀지만 보는 앞에서 억지로 꾸역꾸역 다 먹었습니다. 시고모님하고는 별 이야기 안 했어요. 둘이 얼마나 만났냐, 살 집은 구했냐, 대출은 얼마나 받았냐로 시작해서 대답하기 껄끄러운 질문들까지 물어오셨죠. 예를 들면 너네 부모님은 뭐 하시냐, 집이 자가냐 전세냐, 노후자금은 다 되어 있냐, 재산은 얼마냐 이런 것들 말이죠. 거의 호구조사나 다름없는 형식적인 질문들이 끝나고 나니 더 할 이야기도 없더라고요. 시고모님도 궁금했던 거 다 물어봤는지 저희는 신경도 안 쓰고 남아있는 고기를 불판까지 갈아가며 굽는데 여념이 없었고요. 구워놓은 고기는 쌓여만 가는데 더는 물 한 방울 들어갈 틈도 없어서 저희는 이제 그만 먹어야겠다고 고기도 그만 구우셔도 될 것 같다고 말을 했어요. 더는 물 한 방울 들어갈 틈도 없어서 한 말인데 시고모님은 있어보라며 이 고기만 마저 굽고 계산시켜주겠다고 하는데 그때까지는 생각도 못했죠. 계산을 시켜주겠다는 게 그냥 저희 집에 보내준다는 말로 해석을 했는데 그냥 저희 보고 그 돈을 계산하라는 거였어요. 정확히 말하면 저희가 아니라 저보고 말이죠. 미래 시댁 어르신을 만났는데 우리 조카한테 계산시킬 거 아니지? 하면서 저한테 계산서를 들이미는데 순간 저도 모르게 표정 관리가 안 됐어요. 어이가 없어서 얼이 다 빠지더라고요. 아니, 그럴 거면 애초에 고기를 10인분씩 가져다주고 시키지도 않은 음식도 술도 맘대로 줄 게 아니라 저희가 먹을 만큼만 주문시켰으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심지어 남은 고기는 시고모님이 포장용기 들고 와서 거기에 담아가시더라고요. 찌개랑 밥도 저희가 손도 안 댄 거 보고는 알뜰하게 다 챙겨가더라고요. 그것뿐이겠어요. 술이랑 음료수도 다 챙기셨거든요. 저희가 먹다가 남긴 반병짜리 소주도 싹 다요. 버리긴 아까우니까 집에 가져가서 드셔야겠다고 하면서요.
열지도 않은 술은 그냥 냉장고에 다시 넣고 계산해서 빼달라고 하고 싶었는데 처음 인사드리는 자리니까 제가 그냥 참았어요. 그래도 일부러 음식을 많이 가져다 준 게, 아니, 애초에 일하는 식당으로 저희를 부른 게 처음부터 조카 며느리 소개받을 생각도 없었고 저희한테 밥 한 끼 거하게 사주시려던 것도 아니었고 그냥 남은 거 집에 싸가지고 가서 밥 반찬 하려고 계획했다는 거였다니 정말 황당 그 자체였습니다. 거기서 끝이었으면 정말 좋았게요. 고기 구워준 수고가 있는데 팁은 안 주냐며 당당하게 팁까지 요청하더라고요. 이따금씩 고깃집 가면 구워주시는 직원분께 10,000원 한 장 건네드렸던 적은 있긴 한데 그분들이야 정말 정성을 다해서 서비스를 베풀어 주셨으니 드린 건데 시고모님은 저희 밥 다 먹고 나서야 가게 좀 한산해지고 나서야 나타나서 남은 고기 집에 싸갈 생각으로 자기 먹을 거 구운 거밖에 없잖아요? 뭐 남편이 준다고 했었으니 저도 지갑에서 주섬주섬 10,000원짜리 한 장 꺼내려고 하고 있는데 시고모님이 또 거기다 대고 저한테 뉴스 보니까 미국 같은 데서는 팁으로 계산한 돈의 20% 정도를 낸다더라 이러고 있었어요. 여기가 미국인가요? 다른 손님들한테도 20%씩 팁을 요구하시나요? 가게 사장님이 고모님 이러는 건 알고 계시나요? 이렇게 물어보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지만 남편 보고 속으로 꾹 눌러 참았습니다. 그날 집에 가자마자 남편이 저한테 65만 원 이체해줬어요. 하지만 말씀드렸다시피 돈이 문제가 아니었어요. 사실상 결혼 코앞에 두고 있는데 남편 돈이 제 돈이고 제 돈이 남편 돈 아니겠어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고모님 첫 인상부터가 정말이지 최악이었어요. 시댁하고 얼마나 돈독한 관계길래 저러나 싶었지만 정말이지 우리 시어머니가 저런 분이 아니라서 다행이다 싶었네요. 그때 이후로 시고모님을 만난 건 결혼식이었고 그 이후로는 쭉 본 적이 없습니다. 축의금도 땡전 한 푼 따로 안 주셨고 심지어 저희 집들이 때도 일부러 초대했는데 그때도 휴지 하나 사오는 게 싫었는지 아예 오지도 않았었어요. 하지만 참 다행이구나 싶었죠. 남편 말 맞다나 시댁과 시고모님이 돈독한 사이면 괜히 결혼하고 나서 자주 마주치게 되는 거 아닌가 싶었거든요. 그런데 알아서 이렇게 거리두고 지내주니 오히려 고마울 따름이었죠. 사촌 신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결혼 전에는 아예 만나보지도 못했어요. 결혼식장에서 처음 인사했고요. 사촌 신우는 그래도 축의금 저희한테 5만 원 해줬네요. 저희 집들이 때도 시고모님이 안 오셨으니 사촌 신우도 당연히 안 왔죠. 명절 때도 거의 만날 일이 없었어요. 시고모님은 명절 당일 지나고 나서 시댁에 들렀는데 저희는 명절 당일에 시댁에 있다가 그날 저녁이나 다음날 아침 일찍 시댁을 나왔었거든요. 사촌 신우가 저희한테 끈덕지게 연락하기 시작한 건 저희 결혼하고 2년이 지나서였습니다. 사촌 신우가 결혼을 앞둔 어느 때쯤부터였지요. 속이 뻔히 보이긴 했어요. 언제부터 그렇게 친했다고 저희한테 반갑게 연락하고 친한 척하고 그랬는지 몰라요. 거기다 또 꼴에 저랑 동갑이라고 해서 저한테 언니 소리는 하기 싫었나 봐요. 저 부를 때마다 저기요, 저기요 하길래 내가 뭐 고깃집에서 일하는 사람도 아닌데 자꾸 저기요 저기요 부르지 말고 그냥 제 이름 석자 알려주고 누구누구씨 하고 부르라고 했습니다.
고깃집 일하시는 분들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냥 시고모님한테 쌓인 게 많았어서 일부러 그렇게 말했던 거니 이해해주세요. 아무튼 사촌 신우가 저희랑 어느 정도 친해졌다고 생각했는지 결혼식 앞둘 때쯤부터는 자꾸 누구네 오빠는 동생한테 냉장고를 사줬다더라, 에어컨을 사줬다더라, 축의금으로 500만 원을 해줬다더라 이러고 있는데 시고모님 처음 만났을 때 느꼈던 것 때문에 그랬나, 사촌 신우가 갑자기 친하게 지내려는 게 뭔가 꿍꿍이가 있어서 저러는구나 미리 예상은 하고 있어서 놀랍진 않았네요. 저희 결혼할 때 사촌 신우한테 축의금 꼴랑 5만 원 받은 게 전부였지만 남편이 그래도 집안 장손이라는데 손잡게 똑같이 5만 원을 할 수 있겠냐며 50만 원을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결혼 생활 2년 동안 연락 한 번 없다가 결혼 전에 몇 번 만난 게 전부인데 50만 원 정도면 충분히 많이 한 거 아닌가 싶은데 막상 사촌 신우는 액수가 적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받아낼 건 받았으니 됐다 싶었던 건지 저희한테 고맙다고 연락이나 한 번 했을 법한데 그런 것도 없이 결혼하고 나서는 감감무소식이었죠. 모전여전이라더니 어찌 두 사람이 그리도 똑같나 싶었네요. 차라리 이렇게 연락 없이 지내는 게 훨씬 낫겠구나 싶던 차에 얼마 전 시고모님을 통해서 사촌 신우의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사촌 신우가 이번에 임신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저 임신했을 때는커녕 저희 아이 태어났을 때도 축하 인사 한마디 없었기에 저도 축하한다는 말은 안 하고 그러냐고 대수롭지 않게 대답을 했죠. 시고모님은 그런 제 반응은 신경도 안 쓰고 니네 애 키우면서 안 쓰는 것들 있으면 다 보내주고 앞으로 안 쓰게 될 것들도 깨끗하게 쓰고 사촌 신우한테 물려주라는 말을 꺼내왔습니다. 그런데 보내달라는 아이템들이 전부 요즘 애 키우는 엄마들이나 알지 저희 부모님 세대들한테는 생소한 메이커 이름까지 다 알고 있더라고요. 유아차부터 시작해서 이것저것 콕콕 집어서 말하는데 놀라운 건 그 메이커 제품들이 전부 제가 저희 애 키우면서 쓰던 물건들이랑 일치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만 속속들이 알고 있을까 싶었는데 생각해보니 제가 아이 키우면서 제 톡 프로필 사진을 자주 바꿨거든요. 그때 그것들 다 보고 기억해두고 있던 거예요. 그렇게 필요하면 직접 연락하지 괜히 상대하기 어려운 시고모님 시켜서 전화했다는 사촌 신우 속이 뻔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일부러 주말에 저희가 안 쓰는 것들 중에서 시고모님이 보내라고 했던 것들 빼고 제일 쓸모없고 저렴한 것들만 모아서 택배로 보내줬습니다. 택배비도 당연히 착불로 보냈죠. 보내면서도 택배비 내고 상자 열어봤을 때 필요없는 물건들만 가득한 거 보고 당황할 사촌 신우 생각하니 괜시리 속이 깨소금 맛이었습니다. 사촌 신우가 택배를 받은 건지 이틀 뒤에 시고모님 통해서 다시 연락이 왔어요. 너는 보내라는 건 안 보내고 죄다 쓸데없는 것만 보내냐면서 저한테 잔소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부러 제가 아무것도 모르는 척 필요할 만한 거 다 보내줬는데 뭐가 더 필요한지 모르겠다 하고 대답했어요. 시고모님도 사촌 신우한테 부탁한 거지 뭐가 뭔지 잘 모르셨다 보니 저한테 더 말은 못하고 전화를 끊더라고요.
그리고 한 시간도 지나지 않아서 사촌 신우한테 드디어 저에게 직접 연락이 왔습니다. 인사고 뭐고 다 생략하고 저한테 뭐랑 뭐랑 그거 다 있지 않냐며 그게 필요한 거지 보내준 건 죄다 필요 없는 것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촌 신우한테 제가 그런 비싼 메이커 제품들이 어디 있다고 그걸 왜 달라고 하느냐고 되물었어요. 사촌 신우는 그제서야 그동안 저한테 연락 한 통은 한 적 없으면서 제 톡사진 보고 자기가 다 기억하고 있다는 사실을 실토하더라고요. 사진으로 다 봤는데 왜 없는 척 하냐며 거짓말 좀 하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저도 이때다 싶어서 부탁할 게 있으면 직접 연락하면 되는 거지 왜 시고모님 시켜서 치사하게 그랬냐고, 우리 애 태어났을 때도 연락 한 통 없었고 아예 그동안 남남인 척 연락 한 통도 없이 살다가 필요한 게 생기니까 그제서야 가족 찾냐고 그러지 좀 말라고 했어요. 그간 당한 게 있긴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육아용품 그래요. 아이 크면 안 쓰게 될 것들이고 중고로 정리할 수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남편 하나뿐인 사촌동생인데 그 정도쯤은 제가 희생할 수 있죠. 솔직히 그 상황에서 사촌 신우가 아이 태어났을 때도 그렇고 그간 연락 안 해서 미안하다 사과 한마디만 했어도 저는 기꺼이 제가 필요 없는 것들 전부 사촌 신우한테 내줬을지도 모르죠. 그런데 이어진 사촌 신우 반응을 보니 아주 꼴이 가관도 아니었습니다. 저한테도 그쪽도 나한테 연락 한 통 안 하지 않았냐고, 그리고 남들은 동생 결혼할 때 최소 100만 원은 다 우습게 쓴다는데 꼴랑 50만 원 보내줘놓고 그러냐고 따지더라고요. 자기가 그렇게 필요한 것들 다 말했는데 축의로 50만 원밖에 안 했다고 성질을 부리고 있는 거예요. 곧 죽어도 저한테 언니 소리는 하기 싫었는지 그쪽, 저기요 이러고 있는데 옆에 있었으면 한 대 쥐어박아주고 싶을 정도였어요. 사촌 오빠 와이프면 아무리 나이가 동갑이라도 언니인데 호칭 좀 제대로 하라고 한마디 했죠. 그랬더니 사촌 신우가 열을 내면서 고래고래 소리를 치더라고요. 시댁에서 시고모님이 첫째고 저희 아버님이 둘째거든요. 시댁에서 시고모님 서열이 더 높으니 자기가 제 남편보다도 서열이 높은 거라는 말도 안 되는 개족보 논리를 펼치면서 연락은 손아래 몰케인 제가 먼저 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시누이가 무슨 벼슬자리인 줄 아냐고, 그리고 만에 하나 그쪽이 내 남편보다 언니였다고 해도 나한테 개뿔 해준 것도 없으면서 필요할 때마다 뭐 달라고 하는 꼴을 보고도 내가 해주겠냐고 염치 좀 챙기고 살라고 했어요. 신우 대접 받고 싶으면 대접받을 만큼 똑바로 행동하라고요. 그리고 내가 네 축의금 50만 원 해준 게 모자라다고 생각되면 나 결혼 전에 니네 엄마가 나한테 65만 원 뜯어간 거 있으니 그거 받아서 100만 원 채우라고 한마디 지르고 전화 끊어버렸습니다. 전화 끊고 나서 1시간 지나니까 시고모님한테 전화가 오더라고요. 전화벨 소리가 불길한 게 아마 사촌 신우가 시고모님한테 저랑 싸운 이야기를 했겠죠. 시고모님은 그 복수를 해주려고 저한테 전화한 것일 테고요. 그래서 일부러 전화 안 받았어요. 그 뒤로도 몇 번씩 전화가 걸려왔는데 일부러 다 안 받았습니다. 퇴근하고 온 남편이 고모한테 집에 가면 당신한테 연락하라는 전화가 걸려왔는데 무슨 상황이냐고 묻길래 당신도 앞으로 사촌 신우며 고모님이며 전화 한 통도 받지 말라고 했어요.
그리고 그 다다음 날이었습니다. 시어머니한테 다급한 연락이 왔어요. 시고모님이 시댁에 쳐들어와서 우리 불러내라고 아주 노발대발이라고요. 초대한 집들이도 안 왔었으니 저희 집이 어디인지 모르니 저희 시부모님 댁으로 향했나 봐요. 남편은 출근해 있던 상황이었는데 곰곰이 생각해보니 시고모님 가게 가서 제가 그 꼴을 당하고 있는데도 아무 말도 못하고 있던 게 생각나서 남편 없이 가는 게 오히려 낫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님께 제가 지금 당장 갈 테니 걱정 마시라 말하고 바로 시댁으로 출발했습니다. 시댁 도착하니 시어머니도 열받아 있는 시고모님이 껄끄러웠는지 안 좋은 표정으로 저한테 무슨 일이냐고 작은 목소리로 묻더라고요. 시어머니께서 시고모님 눈치를 본다고 해도 저는 꿀릴 게 하나 없으니 시어머니 앞에서 큰 소리로 여태껏 신우랑 있던 일 그대로 다 말해줬습니다. 시어머니도 어지간해서는 쓰던 거 물려주는 게 뭐가 문제냐는 반응이었는데 말미에 제가 신우축의금 50만 원 준 게 모자라면 시고모님이 나한테 강탈해간 65만 원 받으라고 했다는 이야기까지 전하니 시어머니가 갑자기 돌변하셔서 언성을 높이기 시작했어요. 고깃집에서 인사시키고 저한테 강제로 계산시켰던 거, 팁이라고 5만 원 뜯어간 거 그 내용을 전혀 모르셨었나 봐요. 시어머니가 시고모님 눈치를 많이 보고 있던 게 그래도 한 식구로 지낸 기간이 훨씬 길기도 하니까 당연히 시고모님 편을 들어줄 줄 알았는데 시어머니가 시고모님한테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당신이 뭔데 내 며느리한테 나도 한 번도 안 하고 있는 시월드 시짜지를 하고 있냐고요. 그러면서 과거에 시고모님 때문에 고생했던 이야기까지 꺼내시더라고요. 시고모님이 연상인데도 불구하고 저희 시어머니보다 시집을 늦게 갔대요. 그리고 그동안 한 집에 같이 살면서 시집 못 간 스트레스를 저희 시어머니한테 풀었답니다. 그 뒤로도 뭐 서로 가깝게 지내는 돈독한 가족이라는 명목하에 남편보다 한참 연하인 사촌 신우를 팔아먹어가며 물질적으로 금전적으로 저희 시부모님을 괴롭혀왔었나 봐요. 시어머니는 나한테 하는 시집살이는 다 참았지만 네가 뭔데 내 며느리한테까지 내가 했던 고생을 고스란히 시키냐며 시고모님한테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셨어요. 시어머니가 저렇게 폭발한 게 처음이었나 봐요. 시고모님도 웬만해선 시키는 거 시키는 대로 다 하고 부탁하면 부탁하는 대로 다 들어준 시어머니가 저렇게 나오니 눈알이 땡그레져서는 말 한마디 못하고 쩔쩔매고 있더라고요. 시고모님은 상대가 안 되겠구나 싶었는지 나중에 다시 오겠다며 시어머니가 화내자마자 줄행랑을 쳤고요. 상황이 끝나니 시어머니께서 오히려 저한테 사과를 하시더라고요. 당신이 평생을 시고모한테 당하고만 살아왔고 그걸 다 참고 견뎌냈더니 시고모님이 당신한테 하는 걸 저한테도 해도 되는 거라고 생각하게 만든 것 같다고요. 저도 어머님께 아니라고 오히려 어머님 때문에 그때부터 여태까지 쌓아만 놓았던 거 한 번에 털어내서 속이 엄청 후련해졌다고 감사하다고요.
저 때문에 고모님이랑 싸우셔서 어떡하냐고 물었더니 어떡하긴 뭘 어떡하냐고, 안 그래도 아버님만 아니었으면 진작에 안 보고 살았을 사람인데 덕분에 이렇게 연 끊고 살 계기를 만들어줘서 고맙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시고모님과 사촌 신우와의 질긴 악연이 한순간에 손쉽게 끝나버리고 말았습니다. 남편은 이 이야기를 듣더니 그제서야 그간 자기도 잘못했던 것 같다며 앞으로는 시고모는 물론이고 사촌 신우한테 질질 끌려다니지 않겠다고 다짐을 했어요. 모든 문제의 발단은 시고모와 그 딸인 사촌 신우에게 있지만 왠지 모르게 저 때문에 그런 것 같아서 얼마 전까진 그게 참 마음에 걸렸어요. 시어머니야 고생을 하셨다지만 시아버지나 남편은 시고모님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리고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지 모르니까요. 사촌 신우가 말했던 것들 중 제가 진짜로 안 써서 필요 없게 된 육아용품도 싹 다 모아서 정리해 놓았어요. 그냥 이거 보내주고 앞으로는 사이좋게 지내자고 말할까 싶기도 했거든요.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니 역시나 제가 제 돈 써가며 사촌 신우한테 잘 보일 이유도 필요도 하나도 없더라고요. 좋았던 적이 없는 그 사이 다시 원래대로 돌려놓는다고 해서 뭐 달라질 게 있겠나 싶기도 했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안 쓰는 물건 모아놓은 김에 후련하게 다 중고장터에 정리해버렸습니다. 노린 건 아닌데 싹 다 정리하고 나니 또 그게 총 115만 원이네요. 물론 제 돈 주고 사서 장만한 물건들이긴 하지만 사촌 신우 아니었으면 창고에서 묵혀놓았다가 버리던가 했을 텐데 그냥 그 돈으로 축의금 낸 거랑 고깃값으로 뜯긴 거 퉁쳤다고 좋게 좋게 생각하려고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